네, 이번에는 연예계 마약 소식에 대해서 짚어보겠습니다. 경찰이 마약류 투약 혐의로 입건된 배우 이선균 씨와 가수 지드래곤, 권지용 씨 두 사람에 대해서 법무부를 통해서 출국 금지 조치를 했습니다. 이선균 씨 오늘 소환 조사를 진행하는 걸로 알려졌는데요. 오 교수님, 그렇다면 경찰에 출석하면은 어떤 조사를 받게 될까요?
어, 실제로 이제 지금 현재 마약류 관리에 대한 법률상 대마 항정 혐의를 갖다 받고 있기 때문에 이십팔 일 날 이제 조사를 갖다가 할 그럴 예정인데요.
예.
실제로 이제 본인은 그 자기는 한 적이 없다라고 이런 식으로 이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만은 출석을 하게 되면 당연히 시약 검사를 진행을 해서 마약을 투약을 했는지, 그리고 마약의 종류가 어떤 것인지, 또 몇 번 정도를 했는가라고 하는 것과 연관해서 어, 수사를 할 것으로 보입니다.
네, 자, 빅뱅 출신 지드래곤, 권지용 씨도 소환 일정을 조율 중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렇지만 지드래곤 변호인을 통해서 공식 입장문을 내면서 마약을 투약한 적이 없다 그랬다면서요?
예, 마약을 투약한 적이 없다고 했는데 좀 의아한 것은 누가 만약에 저한테 마약했냐 그러면 안 했다고 바로 <laughs> 대답을 할 텐데 이번에 지드래곤 씨 입장 나올 때까지 시차가 좀 있었거든요.
예. 예.
그래서 마약 안 했다는 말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시간이 필요한가라는 부분에 대해서는 좀 의아한 부분이 있으나 뭐 예민한 이슈다 보니까 뭐 조심스러웠었다고 이해를 할 수도 있겠는데 어쨌든 이번에 나온 그 입장문의 내용은 뭐냐면 변호인을 통해서 저는 마약을 투약한 사실이 없습니다라고 명확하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네. 네. 네.
그러니까 일부 매체에서 또 뭐라고 의혹을 제기했냐면 이 마약을 투약하지 않았다는 것이 마약류를 투약하지 않았다는 거 아니냐.
아, 네.
그러니까 향정신성 의약품은 뭐 나중에 뭐 의약 목적으로 투약했다 이렇게 주장하려고 길을 열어놓은 것이 아니냐. 일부 매체에서 그렇게 의혹을 제기했었는데 그것도 아닌 것 같습니다.
네.
왜냐하면 이번에 변호인이 낸 그 입장을 보면 마약류 관리 법률 위반과 관련된 뉴스 보도 내용과 무관하다 이렇게 돼 있거든요. 그러니까 마약류 관리 법률 위반 이거라고 하면 마약 기존의 마약류하고 향정신성 의약품을 다 포괄하는 것이니까 결국 우리가 상식적으로 마약이라고 얘기하는 그 어떤 것도 전혀 하지 않았다라고 전면적으로 지금 부인한 것 같습니다.
예. 네, 오 교수님, 근데 경찰은 공식 입장을 내놓진 않았지만요, 혐의를 특정할 수 있는 증거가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렇습니다. 왜 그러냐면 이제 이 지드래곤 같은 경우는 평소에 영상 같은 것도 이제 일반 팬들이 봤을 때도 아, 이거 좀 약간 이상하지 않냐 하는 그런 어떤 그 의심을 할 정도의 행동들을 많이 했었었는데요. 경찰은 이번에 유흥업소 여실장의 휴대전화를 포렌식한 그 결과를 보고 이번에 입건을 한 것이 아니고, 어, 이 지드래곤의 그 마약 투약과 연관돼서 특정을 할 수 있는 그 확실한 증거가 있다라고 혐의를 지금 자신 혐의 입증에 대한 자신감을 내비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경찰이 뭔가를 갖다가 또 다른 것을 가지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네. 자, 이번 연예계 마약 사건은요, 경찰이 강남의 한 유흥업소 관련 마약 첩보를 수사하던 중에 포착을 한 겁니다. 이선균 씨를 협박하던 유흥업소 실장, 의사에게 선물로 마약을 받았다, 이렇게 진술을 했는데요. 정혁진 변호사님, 사실이라면 후폭풍이 거세지 않을까요?
좀 충격적인 일이 될 수가 있겠죠.
네.
왜냐하면 마약을 공급한 공급자가 다른 사람도 아닌 의사였다는 이야기 아니겠습니까?
네.
의사는 그 의료 목적상 마약 같은 것들을 취급할 수 있는 권한이 있어요. 그런데 만약에 저 실장의 말이 사실이라고 한다면 의사가 자신의 그러한 권한을 남용해가지고 마약을 공급한 공급체 역할을 했다라고 하는 것인데, 그렇다라고 하면 사건은 완전히 다른 국면으로 전환될 가능성이 있고요.
네.
그렇게 되면 왜냐하면은 이제 뭐 이런 사람들 지금 언론에 들, 그 나타나 있는 사람들 외에 다른 사람들에게도 마약이 제공됐을 가능성이 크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사건이 굉장히 확대될 여지도 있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자, 이번 사건과 관련해서 경찰 내사를 받는 사람들이 더 있는 걸로 알려졌는데요. 어, 하재근 평론가님, 연예계도 조금 더 술렁이고 있나요?
연예계는 지금 대충격에 휩싸였고, 그러니까 처음에 내사 대상자가 여덟 명이라고 했었거든요.
네.
근데 지금은 조사 대상자가 모두 열 명이 됐다고 하면서 그 열 명 중에 다섯 명은 입건이 됐고 다섯 명에 대해서는 여전히 내사가 이루어지고 있다고 이렇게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 일단 이선균 씨하고 지드래곤 씨 자체가 워낙에 슈퍼스타니까 그 후폭풍이 만만치가 않은 거죠. 근데 또 다른 후폭풍이 지금 생기고 있는 게 뭐냐면, 일부 매체에서 뭐라고 보도를 했냐면 여성 가수 두 명이 입건됐다라고 보도를 한 거예요.
네.
그것 때문에 지금 인터넷에서 그 여성 가수가 누구냐라고 하면서 여러 여성 가수들 이름이 이렇게 오르내리고 있, 있거든요. 그래서 그 여성 가수들이 다 피해를 당하고 있는데, 지금 경찰이 얘기하는 건 뭐냐면 지금까지 이름이 나온 이선균, 지드래곤 이 두 사람 외에 연예인은 현재 조사 대상에 없다. 여성 가수 입건 이런 사실 없었다. 이렇게 이제 해명하고 있으니까 이런 루머에 대해서도 확실하게 인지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정혁진 변호사님, 만약에 이 마약 혐의가 유죄가 확정될 경우에는요, 지드래곤이나 아니면 이선균 씨 같은 경우에는 어떤 처벌을 받게 됩니까?
일단은 뭐 당연히 이제 징역형이 다 규정은 되어 있는데 지금 사실은 우리나라가 마약에 관해서 생각보다는 그 형량이 실질적인 처벌이 그렇게 강하지가 않아요.
네.
그래서 집행유예가 나오는 경우도 많이 있을 수 있는데 중요한 거는 얼마나 많이 투약을 했고 얼마나 상습성이 있느냐, 그런 부분들이 중요하게 될 텐데 이런 부분들은 아마 수사를 통해서 밝혀질 것 같은데요. 근데 지난번 유아인 씨 같은 경우에는 구속도 면하지 않았습니까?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우리 사회가 조금 더 경각심을 가져야 되는 사건들이 계속 일어나고 있다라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
네, 오 교수님, 그리고 마약 관련해서 수사 소식이 계속해서 들려오고 있는데요. 이 수사를 확대했기 때문일까요? 아니면 그만큼 널리 퍼져 있다, 이렇게 봐야 될까요?
이미 우리나라는 이제 잘 아시다시피 그 마약 청정국의 지위를 이제 벗어난 지가 오래됐습니다. 그리고 우리 한국 사회가 이 마약에 대한 경각심이 지금 이제 상당히 느슨해져 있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그 마약 수사라고 하는 것은 뭐 말이 필요 없이 어떤 그 경찰이나 또는 그 수사기관에서의 어떤 그 첩보에 의해서 마약이 현재 혐의가 있다라고 하면은 지체 없이 수사를 갖다가 해서 더 이상의 어떤 그 피해 범위가 확산되는 것을 막아야 되는 것이 국가의 책무라고 생각이 들기 때문에 안타깝게도 한 뭐 지난 한 오, 육 년 사이에 뭐 지금 이제 통계상으로는 한 다섯 배 정도 늘어났다라고 얘기하지 않습니까? 이거 앞으로 그대로 가만히 두면은 나중에 걷잡을 수 없는 그런 상태까지 갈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고 하는 측면에서는 우리 국민 모두가 경각심을 가져야 될 것으로 봅니다.
네, 마지막으로 하재근 평론가께 좀 여쭤보겠습니다. 오늘 이선균 씨가 이제 경찰의 조사를 받을 건데요. 좀 어떻습니까? 이선균 씨 입장이나 또 주변에서는 어떤 얘기가 나오나요?
그것도 참 의아한 것이 이 정도로 크게 논란이 됐으면 이선균 씨가 당연히 입장을 밝히면서 마약을 했으면 했다, 뭐 사과를 한다든지 뭐 안 했으면 안 했다 이렇게 뭐라고 좀 얘기를 해야 될 것 같은데 이선균 씨 측에서 명확한 그런 입장이 나오지 않으니까 이선균 씨가 많은 그 대중의 사랑을 받았던 인물인데 이 가만히 있는 것 자체가 너무 무책임한 것이 아닌가 뭐 그런 이야기도 나올 수 있는데 어쨌든 오늘 이선균 씨가 이제 조사를 받으면서 뭐 이제 모발 검사, 소변 검사 이런 거 다 한다고 하니까 그동안 약간 혐의점만 나오면서 사실관계는 딱히 나온 것이 없어서 뭐라고 말을 하기가 굉장히 좀 애매했던 측면이 있었거든요.
네. 예.
오늘 조사가 이루어지면 아마 다음 주쯤에는 뭔가 좀 구체적인 근거들이 나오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네, 자, 주요 사건 사고까지 짚어봤습니다. 세 분과는 여기서 인사 나누겠습니다. 고맙습니다.